뒤에 지휘자님도 계시는데 올해 YMCA 코리아 평화합창단을 또 만들어서 이 안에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평화길 카페를 개소하면서 이 공간 안에서 지금 두 가지 전시회가 있는데 하나는 십자가 전시회, 하나는 요즘에 굉장히 핫한 Demon Hunters, K-팝 Demon Hunters의 그 호랑이의 모티브가 된 그 장미경 작가님의 호랑이전 을
이 자리 또 함께 해주시고 우리 항상 우리 YMCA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든든한 일꾼이 되어주시는 와이즈맨의 우리 윤성준 총재님을 비롯한 여러 사회단체 관계자님들이 오늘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는 모습, 그리고 이제 무덤에 묻히셔서 사흘 동안 계신 알파와 오메가, 삶과 죽음이 이어졌다는 의미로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부활을 저는 천국의 춤으로 그렇게.
더 큰 단체가 돼버렸어요. 그런데 이제는 와이즈맨이 도와줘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 YMCA에서 와이즈맨을 도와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와이즈맨들이 있어서 그 헌신하신 많은 분들이 있어서 이 모든 것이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 회관의 이름을 평화센터로 바꾸고 그걸 좀 기념하는 작품을 했으면 하는데 제가 마다할 리가 없지요. 실력 떠나서.
평화와 통일의 목표가 우리들에게 큰 YMCA 목표가 돼 있고 목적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전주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카페를 개소해서 시민과 함께 갈 수 있는 길이 터졌다는.
오늘 선출됐습니다. <laughs> 기분이 남다르네요. 예.
YMCA는 여러 부분이 말씀을 주셨지만 한 부분을 보면 YMCA 운동은 전문사역자들이 일을 하는 단체다. 이렇게 이해를 바르게 가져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유지 지도자들이 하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회원.